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김장환이 그거는. 어.
예, 예. 그 목사님이시고.
음.
어, 이 가정에는 목사 일곱 명, 장로 열한 명, 권사 여섯 명, 박사 열다섯 명, 교수 한 명. 어, 이 김낙진.
요,
이, 그러니까 이 교회를 설립한 분이에요?
예. 그 몇 명, 몇 명, 몇, 예, 초대 몇 명 중에 한 분이세요.
어, 초대, 초대 장로님. 음,
여기 전병헌하고 김낙진, 양성환, 양조한 저렇게 네 분인데.
어, 김씨문중의 분이니까.
<laughs> 예, 예.
음.
그렇게 돼 있습니다.
목사님 혹시 이거 원본이 여기 있습니까?
아니요. 어디 장로님들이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네요.
그 좋은 책들이 좀 있어요. 예, 예. 여기 지금
네.
어, 이게 예수, 어,
그, 이, 이, 저, 오형제라고 이제 전병헌의 동생을 전도했는데 요 동생네 오형제예요.
음,
칠십일 년도 초.
근데 지금 마지막 요분 얼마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예능교회 구봉서 장로님하고 저 한경 목사님하고 예능교회 세웠어요.
음,
원로 장로님이시고 이
어,
아, 예능교회
맞으시고, 예,
음,
세웠다고요?
맞으시고 요
음,
전성장.
둘째, 둘째 이 아들의 아들이 정광우 박사라고 이 사람이 그 김대 대통령이 있을 때 우리나라 급해갖고 불러가지고 지금 경제 살리라 그래서 지금 그, 그 저기 경제학 박사 장관 하셨고,
음, 음. 이것도 원본이 없고.
예, 원본이 어디 있을 거예요.
어,
있는데 나는 복, 복사본만 있으니까 모르죠, 누구한테 있는지.
아, 그래요?
어, 한번 알아봐요.
예, 여기 내용이 다 저기 좋은 내용이에요.
이거, 이거 목사님, 이거,
천구백사 년도 건데.
이거를 영해못
이거 원본이 어디 있으면은 이것도 사적으로 신청하면 좋겠는데.
우리 장로님이 지금 거기 요양원에 들어가셔가지고 장로님 사무실 어디 저기 창고에 있는데
네. 이거 원본이 있으면 이거 요거하고 요거 해탈론 하고요.
불이 났단 말도 있고.
예.
예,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한 개 있었는데
이것도 귀하다고 그러는데 저 잘 모르겠는데 이거 파업 진션록이라고
요거 언문, 언문 요것도 그렇고 예수전, 예수진 요거
이건 뭐예요?
천주교 문서인데, 음, 개신교 반정의 측정
예.
여기 있는 거는 다 있어요. 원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신교 생성 시기 한국 전래된 과정을 필요해.
와, 나 카메라 옛날 거네.
예, 그거예요. 그 카메라.
음, 초창, 초창기 문서입니다.
아, 이게 역사적 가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원본이 있다면은 이건 굉장히
예.
그 이것도 제가 저 그때 파업 진션록이라고 이걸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중요한 문서죠. 어, 그렇네요.
이게 이 안에 내용을 복사를 해서 가신 것 같아.
와. 오, 천팔백구십칠 년 거네요.
찍어가지고. 예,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해서 가신 것 같아. 내 보니까 요걸 들고서 잠깐 나가 있으라고 해서 본인이 찍으셨어.
와.
보니까. 요거 복사해서
씨씨티비 하나 이게 있어요?
이게 있다고?
어.
예, 만들어 했는데 저건 이제 작동은 안 하는데 이, 이거, 이거를 본인이 복사를 해서 파실라는지
아니, 씨씨티비 있어야 돼요.
음.
이걸 하여튼 파실라는 것 같더라고. 뭐 어떻게 복사해서 번역을 해서 파실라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에이, 그거는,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그걸 가져가셨어요. 어떻게 이걸 찍어서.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예수님 행동이라 이것도 귀한 거예요.
네.
이게 천구백 초창기 그렇죠.
음, 이게 누구한테 있는 거?
천구백십 년도에 만든 예, 예,
천구백십 년도네.
음.
예수님 그 사적을 이렇게
근데 옛날에 치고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
잘 만들었어요.
이 자료가.
예.
요거는 대구에서 나온 겁니다.
어, 그래요?
예.
예, 요거는 대구에서 나온 자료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천구백십 년도에 발행 기독교 문서인데, 북장로교 아담 선교사 아담스잖아요.
음. 아담스네. 음.
예. 지역별로 해설해가 주는 건데, 예. 근데,
이게 역시 미국 자료라서 이렇게 좋은 자료다.
예, 아담스가,
지금 봐도 뭐, 그렇죠.
미국 걸 번역을 했나요?
이거, 이거, 이거,
요겁니다. 근데 졸업증서를 보면 대강 저 나, 저거 추정을 할 수 있는데 거기서 학교에서부터 저거를 갖고 공부를 하셨대요.
아, 일본에서 김재환 장로님 일본에서 사진을 배웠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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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사진,
이, 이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 가지고 거의 초창기부터 이천 년대까지 썼나 봐요.
음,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걸 애장하셨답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로 여기 지보, 지보에서 모-, 모델이 있어요?
여기 있네. 이름 있네. 있죠.
이게 뭐예요?
리코, 리코프렉스.
리, 리코프렉스?
음, 요걸 한번 찾아봐야겠네.
응?
모델.
요거, 요거 집어넣읍시다. 요거 가면서 보자. 어떻게 집어넣어.
이걸 갖다가 가지고 지보에서 사진관을 또 조금 하셨는데 그 사진관 집 아들이 부산의 산성교회 안수집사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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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셔가지고 이걸 보더니 막 울어요. 막 내가 어릴 때 이걸 갖고 군밤 맞고 놀 건드렸다고 군밤 맞았다 그러면서 이걸 그래.
음. 이게 다 있잖아. 렌즈도 있고, 요 렌즈 표시도 있고, 다 있는데, 기계도 있고, 모델도 있고, 리콜 프렉서 모델, 어, 십이네.
음. 요, 요게 이게 뭐, 이게 뭐, 이 모델로
목사님, 이거 사, 이거 검색하면 다 나와. 내가 얼마 전에 봉화도서관에서 책을 가져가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보니까 사진기가 초창기부터 나와 있는 사진기 목록이 쫙 있더라고. 그 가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목사 한번 설명해봐, 이거. 아까 목사님 보시고 설명하더니. 이게 초기, 그러니까 온도,
보니까 옛날 여기 그 이 자리에 교회가 있을 때 옆에 종탑이 있었나 봐요.
예,
종치던 그 분의 딸이 일본 사람한테 시집을 갔는데 사위하고 며느리하고 애를 데리고 왔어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어릴 때 외국인들이 여기서 세례 주는 거를 봤답니다.
음, 아, 어,
아버지가 종을 쳤고, 그래서 그렇게 쭉 이런 외국인 선교사들이 와서, 어, 있었고, 초기에는 거의 이, 삼 년을 못 있었어요, 그 교회에.
지금 초창기 선교사는 다 다녀간 사람들인데, 지금.
예.
언더우드는, 언더우드는 다녀간 사람이고, 배일량도 관계되어졌지만 다녀간 사람이에요.
음,
그냥 배일량은 아니고, 아니야도 다녀간 사람입니다.
그래요.
아니야는, 아니야도 다녀간 사람이고, 왜냐면,
아, 저기, 저, 저 사람이 오월번 목사네. 아, 아, 예, 예.
이 사람이 오월본입니다. 오월본 사진 이거 말고 깨끗한 거 많이 나옵니다. 예, 이분이 결국에는 저기 안동 지역 선교부를 했기 때문에 이분이 이렇게 관여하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때 그렇게 관여한 분이 저분이네요.
예, 권창영도 오월본과 같이 했고, 예, 권창 오늘 가신 이후에 권창영도 안동 선교부가요.
어, 아, 대구 쪽에서만 하셨구나.
이분은 대구 선교부입니다. 대구 선교부 직접적인 관계보다는 아마 이분은 안동의 선교사, 오크웰도 마찬가지 안동입니다.
저 둘만 관계가 있고, 아, 뭐,
그래서 이분은 하고, 어, 부에리는, 부에리는 저쪽 의성, 의성, 그 다음에 구미, 선산 이쪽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관여를 했으리라고 봅니다.
예.
관여를. 기록은 이, 그렇죠.
한 번쯤은 이분들이 와서 세례를 주고 갔다는 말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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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아마 그러니까 기록해놨겠지.
아니, 그 저는 뭐 제가 모르지만 그분이 어릴 때 봤대요.
예, 예.
이분들을 봤대요.
음, 음.
뭔지 모르지만 자기들이.
재밌는 거는 강석진 조사입니다. 내매 출신입니다.
아, 조사라는 게 뭐예요?
네. 어, 목사 되기 전에 말 그대로 헬퍼입니다.
강수도사도.
선교사님들의 헬퍼. 예, 그래서 조사,
아, 보조.
보조, 보조.
조조, 조사 역할을 전도사
보조할 때 보조.
아, 아, 그때는 없던 그런 직함인데, 그죠?
정도로, 예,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조사라고 하면은 실제로 전도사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말하면 전도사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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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도사 역할을 했습니다.
목사님 도와주는 부목사,
예.
보조, 보조.
부목사죠, 따지면.
부목사.
십이 년에서 십사 년까지 있었다는 거 봐서.
근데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거의 이, 삼 년을 못 있었어요.
그렇죠.
특이하네.
이분도 강병주 목사님의 그 아마 처남인가? 어, 처남이, 처남이 아니고 동, 그, 그, 매제, 매제, 매제가 그렇게 하나?
아,
예, 예, 그렇게 돼요. 권수백 장로.
권수백.
이분은, 이분은 거기 국곡교회, 예, 권수백 장로.
아, 그분도 아시네. 난 어떻게 그걸 다.
예, 예, 국곡교회
목사님 역사
<laughs>
출신이고.
전공이잖아요.
대단하시네.
예, 예.
예.
이분 안동교회 가면 권수백 장로 순교 기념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거기서 만나볼 수 있고, 예.
아, 그래요?
나머지는 다 후대, 후대 분들이고.
이분은 이제 성소병원에 병원장 하셨다는 그런 것 같고.
네네네. 네, 그런 분들, 후대에 뭐.
근데 이 장로님, 목사님 때부터 조금 좀, 좀 오래 하셨어요.
음. 예, 예. 나머지는 후대 분들, 정우 목사님 아는 분들이고.
요거는 이제 저 팔, 팔자가 부자로 내가
역대, 역대 장로님들 있네. 양승환 장로님이 제일 오래 가 있네. 김낙기 장로님이 초대 그거 교회 설립인데도 양 장로님 먼저 가 있네.
예, 예. 요게 초창기 교회고,
예.
음, 첫 번째.
요게 첫 번째 교회고, 요 자리에 요 교회를 새로 부시고 지었단 말이 있어요.
음, 네.
요 자리인데, 요 자리가 지금, 그러고 이게 저쪽에 있는 세 번째 자리고요.
두 번째 교회.
네. 음.
요것도 부시고 지금 새로 지은 거고.
음.
그러니까 사진만 있는 거예요.
음.
그 요거는 이제 이쪽에서 도와주고, 그때는 상락교회가 메인이 돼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좀 도와줬나 봐요.
음. 음. 그렇겠네.
그리고 여기 지금 문제가 이제 어신교회인데, 거기 보면은 이제 천구백오 년도인가 뭐 어떻게 세웠다가 다시 또 무너지고 어신으로 이름을 바꿔서 이십 년도에 여기 세웠는데, 이 어신교회를 우리 교회에서 도와준 건 맞습니다.
네. 음. 음.
이십 년도 세울 때.
음. 음.
그 전에 이제 밭전교회라고, 밭전 기도처라고 있었대요.
네.
기도원이라고 있었는데, 그게 전신으로 해서 개척이 아니다. 어신교회 목사님 그렇게 김영 목사님 얘기하시고, 그게 이제 없어지고 좀 있다가 이제 어신교회를 우리 교회 했던 장로님이 글로 가서 세웠다는 말이 있는데, 그게 이십 년도 오월입니다.
음. 음.
아마 재건했겠지, 재건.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게 맞죠.
재건이라는 말이 정확하지.
개척이라고 뭐 말은 맞아요. 그죠. 김영 목사 말도 맞고.
음.
여기서 이렇게 갈등이 나왔고, 그래서 따지면 그때 다 도움은 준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무래도 뭐 중심교회가
그 양재현 장로님 이분이고, 예.
이거 여기 지금 문서 있잖아요.
예, 예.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아까, 아까 제가 이 해탈은 요거하고 지금 요 몇 개는 원본이 있으면 교회에서 좀 해가지고 경상북도에 등록문화재로 시키면 됩니다.
원본이 제가 한번
그 목사님이 주보
예.
알아볼게요.
광고를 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
어, 주보 광고를 내라고.
해탈론하고
예, 예. 아니, 지금 요 문서들 전부 다 해가지고 경상북도 문화재과에
찍어. 목사님 찍어. 사진을 찍어. 나중에 기억도 안 나.
어, 뭐 문화재 될 만한 게 있나요 여기?
등록문화재로 여러, 아니, 아니, 이 해탈은 이건 기독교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천구백사 년 문서인데.
이거 하고 그리고 뭐 다른 거 뭐,
네. 지금 요것도, 요것도 지금 중요한 문서인데요.
천구백칠 년 문서. 어, 천팔백구십삼 년이고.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한 문서를 누가 이렇게 정리했네, 일단은.
이거 인, 인, 가지고 있으면, 야, 이거 가지고 있으면 이건 진짜, 이거는, 이거는 정인봉이니까.
어, 이거 만질 수 있네, 이거. 어.
네. 이렇게 뜯는 거죠. 지금 저 당회록도 이렇게 뜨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뜨라고. 아까 보니까 글이 퍼져 있더라고.
네.
아마 이거 만들 때 아마 이걸 만드신 것 같아요. 이게 저 영인본으로 그때 모아가지고 자료를.
음.
그러면 여기다가 원래 밑에다가 누가 소장 누구, 원래는 소장 누가 이렇게 표시가 됐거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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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이 왜 이렇게 못 닫느냐면 원래는 이게 맨 벽이었는데 이걸 하면서 두께가 이 정도 높아지니까 꽉 채웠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좁, 좁아지면서 이게 지금 끼워지질 않아갖고 떠, 떴고 저거는 끼워지지도 않고 저쪽에 놔뒀는데, 예,
아, 끼워지진 않아요. 음, 그렇구나.
이것도 덮어야 돼.
그런 상황입니다.
아, 여도 밑에도 뭐 있네? 뭐 이거는 컴퓨터 이 노트북
아, 이건 옛날에 뭐 제, 제가 있을 때도 이거 썼었어요.
쓰던 거 잘하셨습니다. 이것도 보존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예, 이건 이제 제가 있을 때 쓰던 건데.
네.
그래.
저 아까 전 무슨 장로님이 제일 그 유명한.
전 병원 장로님 동생을 전도했는데 동생 집안이 오형제가 유명해요.
어.
우리 초창기 예일대학 나와가지고 일 호 박사에서 우리 문화부 장관도 하시고, 예, 이 두,
예. 어, 전성정 박사가. 아, 이 전성정 박사가 유명하구나. 예일대학교를 나와서. 그 시대 예일대학교는 대단하네.
그 지금 여기 보면은 김현식 목사님이라고 우리 교회 통합 측 총회장 하시는 분이고, 여기 계대 총장 하시는 그 김태한 박사님, 저, 예, 아니요, 그 형제죠.
예. 아, 어, 이분이 김영식 목사님이구나. 예. 그 같은 집안이야? 형제야?
이분 동생이 이제 여동생이 김정혜 권사님이라고 남편이 이제 예총교 장로님이시고, 예, 그렇게 지금.
음. 음.
그리고 이 윤당경 권사님이 이 부인인데, 이분 마지막 막내 부인인데, 에, 윤보선 대통령 진료예요.
예. 예.
그러니까 사이, 사이뻘이죠 뭐.
어.
거의 윤보선 대통령.
어.
그 초창기 뭐 아마 저 박 대통령께서 얘기를 좀 뭐 활동을 했나 봐요.
이 집안이 대단한 집안이네. 음.
이 부인도 수학교사인가 뭐 그러던데.
음. 이 성경책은 몇 년도 거야?
그것도 모르겠어요. 저는
이 열, 열리지가 않구나.
아, 들 수는 있었는데 이게, 이게 몇 년도 건지 뭐 그게 나와 있나요?
들 수 있으면 몇 년도 건가 뭐. 이거는, 이거는 있죠. 이거 칠십이 년도 주보도 있네.
그때겠죠 뭐 그러면.
그러면 목사님, 이거 보면 돼.
어, 어디가 이게 출판 그게 나와요?
이게 출판 여기 목사님 뭐 알면서 또 천구백육십사 년도 이월 팔일이네.
아니 아니 난 몰라요. 아,
그죠?
네.
육십 년대 거네.
천구백육십 년도 거네. 이 정도면 해도 이런 주보도 이 안에 들어가 있을 게 아니고 나와 있어야 돼.
<laughs> 그래요?
이거 이거 펼쳐놓으면 되네.
예, 이거 꺼내놔요.
여기다 그냥 꺼내놓으면 돼.
여기 꺼내놔. 여기 이것도 꺼내놓고.
음, 요 사진도 있는데?
이건 뭐?
이분 사진인가?
어,
이건 누구, 어느 장로님 거야?
그게 김주환 장로님 같기도 하고.
그 앞에 성경책하고 같이 열어 놔두면 돼요.
<laughs> 여기다 꼽아주세요.
그죠?
어.
이게 이분이 그거 기증한 거야.
그렇게, 그렇겠네요.
음.
일단, 일단 요 자료는 그렇게 놓겠습니다. 야, 이것도
어, 잠깐만. 전화 대.
아, 이게,
이게, 이게 유명한 뒤주라고 이게 저, 그 쌀,
기준이에요.
이게 뭔 뒤주라고요?
성미, 성미함.
사도세자, 사도세자에 들어가면 딱
예?
성미함, 성미함인데,
좋겠다.
성미암. 오, 이게 또 숯을 넣어놨네.
예. 되게 오래된 성미함이에요.
네.
뭘 보존하려고
벌레 생기지 말라고.
음,
그랬는지. 이게, 아니, 이게 좀 오래된 거예요, 보니까.
이야, 이게,
그렇네.
이것도 좀 되긴 됐지만은,
이거는 백 년 됐지 않겠나?
오래됐네. 야,
이것도 우리
어?
그렇군요.
좀 오래된, 우리 교회 그 성,
아니, 이게 일제시대 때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성미암. 이것도 성미암.
이거는, 이거, 이것도 한 사오십 년 된 것 같은데, 그건 이제 저 장, 우리 원로 목사님 아들, 막내 아들.
이건 누구야 또? 어, 이것도 성경책이 몇 년도 거야?
함양. 이게 초기에 와서, 초기에 와서 제가 처음으로 한번,
천구백오십육 년도 거네. 목사님, 이것도 성경 오십육 년도 거다.
이게 초기에 와서 내가 지금 찍은 사진이고요.
성락교회로 와서 못하죠.
목사님 여기 사진, 여기 사진이 아닌데 여기 사인만 좀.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여기 저 사, 이름만 좀 써주시고 여기 사진 한 장 찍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제가 세 번 찍어드릴게요.
이거 누가 쓰던 타작이야?
뭐 여기 교회에서 썼던 거예요, 전부 전부 다.
어, 온풍기하고.
예, 다 교회에서 쓰던 겁니다.
음, 상락교회 연역이 있네. 그죠? 천구백육 년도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애들 공부시키는 사진이 있는데 이건 어디서 가져온 사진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예.
여기서 애들 공부시킨 사진인지. 요거는 제가 이제 기증한 건데, 요거는 제가 관악구에 십,
뭐가, 뭐가 이유가 있겠지? 이거는 남바가 있는데.
예, 예.
십, 십계명 그 저 하고 저 만남 항아리하고 아론 지팡이 쌍이 있어요.
예. 아이고.
그건 내가 이건 제가 저기 외국 가서 사는 거고, 요거는 이제 스룹바벨 제이성전인 같은 그 요거 모형입니다.
야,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어, 그렇구나. 음, 야.
사진하고, 예?
이거 꽤, 꽤 비쌀 텐데, 이 정도면.
<laughs> 예, 요거는 이제 그 금촛대고,
무게가 있네. 음, 음.
음.
요건 문설주에 이제 요거 넣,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만지고 들어간 거를.
음. 음.
요거도 저기 딱지를 하나 붙이죠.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사용한
아무도, 아무도 몰라요. 그거는 그냥 갖다 놓기만 했고
뒤에 보면 연도가 있을 거 아니야. 제조 연도.
누가 가져온지 모르겠어요.
제조 연도가 그때부터 쓰던데, 칠십 년대 쓰던
상락교회에 상락교회 뭐 칠십 년, 칠십 년부터 팔십 년대까지 쓰던 선풍기입니다.
선풍기. 이거 에어컨도 높아놨네.
이 정도 수준으로. 네, 사진 하나 찍으시죠, 목사님.
예.
예, 저희, 저희 같이 한번 제가.
목사님.